자, 우리 17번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Obvious examples. 명확한 예가 would be 될 거야. 사용이 될 건데 무엇의 사용? 유니폼의 사용이 될 거야. 뭐 하기 위해서? To communicate a particular social role 이라고 했으니까 특정한 사회적 역할을 communicate 하기 위해서. 옛날부터 계속 얘기하지만 communicate 또는 communication이 영어에서는 양방향성과 함께 단방향성까지 포함한다. 그래서 communicate는 보내다니까 특정한 사회적 역할을 보내기 위해서 유니폼을 사용한다. 유니폼의 사용이 되곤 했다. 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And 그리고 the modern white wedding dress Western culture uses, 서양 문화가 사용하는 현대적인 하얀색 웨딩 드레스. 뭐 하기 위해서? To mark this rite of passage. 여러분, 얘가 통과 의례란 뜻입니다. 통과 의례. 통과 의례가 뭐야? 관혼상제를 얘기하는 거죠. 됐어요? 이걸 표시하기 위한. 여러분, 요거 지금부터 잘 봐주시겠어요? 이 to 부정사 to mark가요. 위에서 to communicate와 모양이 똑같습니다. 됐어요? 다시 to communicate와 to mark가 모양이 똑같다고요. and를 기점으로. 됐어요? 그 다음 유니폼과 modern white wedding dress가 딱 맞아 떨어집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obvious examples는 될 거야. 사용이 될 건데 유니폼에 사용이 될 거야. 이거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얀 white wedding dress에 사용이 될 것이다. 뭐 하기 위해서? 통과 의례를 표현하기 위해서. 나타내기 위해서. 됐습니까? 해석됐죠. 여러분, 여기서 뭔가 힌트를 얻었습니까? 얻을 수 있는 힌트라고는 이 문장 자체가 명확한 예이기 때문에 사실상 앞엔 for example이 생략된 거나 마찬가지다라는 있으나 없으나 한 깨달음 정도. 대명사 힌트도 없고요. 그렇죠? 그냥 두 가지를 예를 들었어요. 두 가지의 예는 유니폼과 modern white wedding dress, 이렇게 두 가지를 예를 들었죠. 두 가지의 예. 자, 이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분명히 옷은 보호합니다. 무엇에? Against the element. 여러 가지 요소에 대항해서 보호를 해주는 게 옷입니다. 옷은 보호의 도구. 그러나 벌써 그러나 역접 나왔네요. Textile, 직물과 그리고 옷은 또한 have, 가지고 있는데 다른 역할들을 가지고 있대요. 어떤 다른 역할이냐면 suppress merely just protecting the body 라고 했어요. 자, suppress 넘어서는, 뭐를 넘어서는? 단지 몸을 보호하는 것을 넘어서는 다른 역할을 가지고 있대요. Suppress는 초과하다요. 근데 숫자적으로는 초과하다지만 숫자가 아니면 넘어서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됐어? 그러면 이 글은 however 뒤가 이 글의 핵심 내용이니까 정말 이 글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뭡니까? 아, 다른 역할, 옷이 단지 몸을 보호하는 것을 넘어선 그 다른 역할들에 대해서 아래서 쭉 설명할게 이 말이죠. 됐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Dress and textile 이런 것들은 alike 같이 닮아서 닮아서 같이 are used 사용되어진대요. 무엇으로서? As a means 수단으로서. 무엇의 수단? Of non-verbal communication 비언어적 의사소통의 수단으로서. 한마디로 말은 하지 않지만 나 이 옷 입었어, 나 뭐야 이렇게 할로윈 데이 때 막 뭐 이상한 치장을 하고 나가도 난 할로윈 데이를 즐기러 나오는 사람이야 이런 걸 얘기해 준다는 거죠. 경찰관 복을 입으면 내가 신분증까지 않아도 나 경찰관이야 얘기해 준다는 것이죠. 이해돼? Non-verbal communication이 그런 느낌이야. 자, 1번, 2번, 3번, 4번, 5번이 있는데요. 우리가 뒤에서 잡을 수 있는 힌트가 무엇이 있을까요? 눈에 보이는 것은 therefore 말고 또 있습니까? 없어요. 없습니다. 그쵸? 안 보이죠? 예, therefore 말고 안 보여요. 이 상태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자, 1번 뒤에 봅시다. Both types, 두 가지 타입들 둘 다. 무엇의 두 가지 타입? Of clothing. 옷의 두 가지 타입 둘 다가 communicate important information. Communicate 보내줍니다. Send 뭐를? 중요한 정보를. 어떻게? 비언어적으로. 누구에게? To the onlooker 바라보고 있는 사람에게.
그러면 이걸 그냥 넘어가면 찐따가 됩니다. 왜? 뭐가 힌트가 되는 거예요? 옷의 양쪽 타입, 두 가지 양쪽 타입. 그러면 옷의 양쪽 타입을 1번 위에 여기서 찾아야 되는 겁니다. 옷의 양쪽 타입을 찾아보시라고요. 눈 씻고 봐라, 있는지. 옷의 두 가지 종류가. 근데 네모 박스에는 옷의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유니폼, 웨딩 드레스 두 가지 둘 다가 중요한 정보를 보는 사람들에게 보여준대요. 그러니까 이건 정답 1번 정리 끝, 이렇게 된 거예요. 됐어요? 그러니까 both types를 통해서 1번 부분이 뭔가 앞문장과 단절이 된 걸 느낀 거예요. 뭐 아래 할 필요 있어요? 뭐 여성 입고 있는 화이트 드레스를 이 사람은 곧 뭐 할 사람이 결혼될 사람이고 바꿀 거야, 그녀의 지위를. 그리고 사회적 역할을 바꿀 거라는 거. 그 다음 그 사람 어떤 사람? 유니폼 입은 사람. 그러니까 2번 3번은 뭐예요? 이 네모박스에 있는 유니폼과 화이트 웨딩 드레스를 입은 사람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쭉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러므로 it can be said that that 이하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 clothing 부분이 이 글의 어떤 대의파악 문제가 나온다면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겠죠. Clothing visually communicate 뭐예요? 옷이라고 하는 건 시각적으로 보내준다는 거죠, 정보를. 무엇에 대해서? Regarding은 about이잖아요. 그런 멤버십에 대해서 그리고 기능에 대해서. As an identity maker 무엇으로서? Identity marker, identity 표식으로서. 됐어? One can dress down or up. 나 이거 설명하려고 여기까지 왔잖아. 한 사람이 뭐 할 수 있대? Dress up or up, down or up을 할 수 있대. 근데 여러분 이거 알잖아. Dress up이 뭔 뜻인지는 알잖아. 몰라? Up이 내가 어떤 부사라고 그랬어? Clean, clean up. Use, use up. 어떤 up이 어떤 뜻이야? 아이 찐따들. 분명히 설명해 줬는데. Clean은 그냥 청소하는 거면 clean up은 완벽하게 청소하는 거고 use는 사용하다면 use up은 완전하게 밑바닥까지 다 완벽하게 사용하는 거니까 up이라는 개념이 위의 이란 뜻도 있지만 완전히 이란 뜻도 된다는 거예요. 됐어? 그러면 dress up은 뭐야? 완전히 차려입는 게 dress up이에요. 그러면 dress down은 뭐야? 그래, dress up은 대부분 알아. Dress down은 뭐야? 들어본 적 없잖아. 자유롭게 캐주얼하게 입는 게 dress down이에요.
즉, 어떤 한 사람이 편하게 입을 수도 있고 아니면 완전히 차려입을 수도 있다. 뭐 하기 위해서? To display, 보여주기 위해서. 어떤 부유함과 교육이나 아니면 사회적 위치나 이런 것들을. 무엇에 따라서? Depending on the message, 메시지에 따라서. 그런데 그 메시지는 어떤 메시지야? 그 입은 사람이 would like, 원해, 뭐를? 보는 사람들이 receive, 받기를 원하는 메시지에 따라서. 됐어요? 이 글이 뭘 얘기하는지, 답은 어떻게 잡는지 여러분 충분히 파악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